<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씨, 오늘은 얘를 가져왔어요. 일단은 이거 리치골드, 이거 마블링이 너무 예쁘죠? 어쨌든 이거랑 굳었어요. 던지고 이거 진짜 이거 수제기라고 샀는데 진짜 엄청 딱딱해. 이게. 오우씨, 거의 젤몬보다 딱딱합니다. 젤몬 굳은 거보다 딱딱해. 이건 심각합니다. 이거는 비추 4,000원 개비싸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리치골드 빠지고 대용량 치즈 스낵, 치즈몬보다 약간 좀 묽은 이건 수제 액괴죠. 일단 이제 만져볼게요. 그리고 거치대 하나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까? 이렇게 해도 뭐 나쁘진 않죠. 화면이 빡! 이거 그만 만질까? 치즈물이 너무 많아서 이건 그만 만질게요. 미스. 이거였어요. 그리고 겁나 큰 치즈몬. 와, 진짜 정말 깔끔하게 떼어져. 카메라, 카메라. 진짜 물 같아요, 이건. 아, 왜 이렇게 잘 끊어져? 어우야. 이거 넣어줍니다. 어우, 이거 물 같은 게 생겼는데. 아, 진짜 너무 안 좋다. 아, 너무 미끌미끌해. 그리고 리치골드. 이건 좀 괜찮아요. 그냥 젤몬에 물론 느낌인데, 근데 이건 마블링으로 사는 것 같아요. 느낌은 별로. 자, 마블링 때문에 사는 건가? 펄도 너무 예쁘고, 펄가루가 약간 있어요. 반짝반짝 보이죠? 그리고 여기 안에 펄이 있습니다. 어우, 초점 왜 저래. 펄가루가 있어요. 정말 잘 끊어지네요. 하하. 순서도 한번 정해볼게요. 일단 이건 안 하겠습니다. 순서를 정해보면 이게 1등, 이게 2등, 물소리 나서 좋고, 이게 3등, 이거는 4등입니다. 그리고 꿀팁 가르쳐드릴게요. 이게 젤몬 같은 거는 아씨, 아따가씨. 두들겨보면 댕댕한 감이 있어요. 그럼 젤몬입니다. 이런 건 딱 봐도 알죠. 그냥 이렇게 흔들어보면 그냥 찰싹찰싹 알죠? 그럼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